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는 몇 살까지 성욕을 느낄까 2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자는 몇 살까지 성욕을 느낄까요? 할머니가 되어도 성욕이 생길까요? 상당수의 남자들은 여자들이 폐경기 이후에는 성욕을 느끼지 않거나 잠자리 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수록 성관계가 덜 중요해졌다는 여성이 다수지만 여전히 중요하다고 말하는 중년 여자들도 적지 않아요. 메이오 클리닉 여성 건강센터장인 스테파니 포비언 박사는 나이가 들수록 성적 기능에 대한 기대를 수정해야 한다면서 성적 친밀감은 사람이 살아있는 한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많은 중년 여성들은 성욕 저하를 정상적인 노화 현상으로 여겨서 해결해야 할 문제로 생각하지 않지만 중년의 주기적인 잠자리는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럼 여성은 몇 살까지 성욕을 느끼는지, 여성의 성욕에 영향을 주는 건 무엇인지, 남녀 성생활의 상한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폐경기가 지나도 성욕은 있다. 잠자리 횟수는 노년기로 접어들면서 급격히 감소합니다. 남성은 20대의 성욕이 가장 왕성하지만 30대를 넘어서면서 급속히 감소하며 50대에는 일주일에 1, 2회 잠자리로 만족합니다. 여성은 50세를 전후해서 폐경기가 되면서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 생산이 급감하고 생리가 없어지며 배란도 중단됩니다. 많은 여성들이 폐경기 이후 우울증, 수면장애, 관절통 등과 함께 성욕 감퇴를 호소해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분비액을 유도해 질 건조감을 없애 잠자리할 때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데 폐경기에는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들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따라서 잠자리할 때 통증을 느끼고 가벼운 상처만 있어도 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잠자리를 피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자의 성욕은 완경이 되었다고 해서 떨어지진 않았어요. 오히려 늘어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에스트로겐의 분비는 줄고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증가하기 때문이죠. 아이러니하게도 여성의 성적 욕구는 극소량 분비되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영향을 받습니다. 폐경기 후에 난소가 여성 호르몬을 생산하지 못해도 성욕의 근원이 되는 남성 호르몬은 계속 분비됩니다. 또한 상당량의 남성 호르몬이 부신에서 생산되므로 성욕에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은 폐경기가 지나도 성욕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제대로 성생활을 유지하는 중년 여성의 수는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영국 브라이튼 앤 서섹스 의과대학에서 50세에서 75세 여성 24,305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이 중 49%만이 성생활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성생활을 하지 않는 1위는 사별이었고요. 사별 이외에 꼽는 요인으로는 낮은 성욕, 파트너의 건강상태 및 성기능 장애, 자신의 건강상태, 폐경 관련 증상, 처방된 약물, 남편 또는 애인과의 좋지 않은 관계, 노화의 인식 등이었습니다. 또한 중장년 여성이 성생활을 기피하는 이유가 통증일 수 있어요. 한국 성문화연구소는 폐경기 때 분비액이 작아져 관계 시 통증을 느껴서 그렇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남자의 성욕은 70대가 정년, 여성의 성욕은 무한대. 최근 북미 폐경학회 연례회의에서 미국 피츠버그 의대 홀리 토머스 교수가 발표한 결과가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토머스 교수는 이 연구를 위해 미국 여성 3,257명이 자신의 40대 말부터 60대 초까지 15년 동안 지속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이 설문조사에서 잠자리 중요도를 평가한 결과를 살펴보면 조사 대상의 45%는 나이가 들수록 잠자리가 덜 중요해졌다고 응답했죠. 그러나 27%는 중년에도 잠자리가 여전히 중요하다고 답했어요. 더구나 폐경기가 지난 여자들 가운데 23%는 성욕이 증가했다는 조사도 있었습니다. 다른 20%는 성적 흥미가 변하지 않았다고 보고되었고요. 그러니까 폐경기 여성의 성욕 감퇴와 잠자리 횟수의 급격한 감소는 관계할 때의 통증에서 비롯되기도 하지만 생리가 끝나 여성으로서의 매력도 끝났다는 정서적 또는 정신적인 문제에서 잠자리를 기피한 것이지 성욕 자체가 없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만약 꾸준히 치료와 적절한 처치를 한다면 여성은 70세가 넘어도 잠자리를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들은 보통 70세가 잠자리에 있어서 정년이라고 합니다. 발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여자들은 이보다 더 길게 욕구만 있다면 무덤에 갈 때까지 잠자리를 즐길 수 있다고 해요. 잠자리 정년에 대해 한국 성문화연구소의 한 연구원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회 통념이 무서운 겁니다. 북유럽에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무덤에 갈 때까지 잠자리를 즐기는 것을 당연시하죠. 그러나 동남아를 비롯한 우리나라는 사회적 통념상 폐경기를 지나면 꺼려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여성의 경우 보통 60세 정도가 되면 더 이상 잠자리를 안 하는 것뿐이지요. 우리나라의 많은 부부들은 보통 4세에서 6세 정도 차이가 납니다. 대부분 남자가 연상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성적 능력을 맞출 수 있는 나이는 오히려 거꾸로죠. 남성은 마음만 되면 성적으로 하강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반면 여성은 30대 후반부터 성적 욕구가 강해져요. 이렇게 보면 엄청난 갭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성적으로 조화를 이루려면 연상연하 커플이 좋은 거예요. 만약 남성이 연상이라면 여성은 30대 후반부터 성적 부조화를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성욕을 계속 유지하면서 꾸준한 성생활을 하는 것은 삶의 질과 관련이 있습니다. 보다 만족한 성생활을 누리기 위해서는 성욕 감퇴를 유의해야 해요. 여성의 경우 폐경은 제2의 여성기를 맞는 분기점입니다. 폐경이 50세 후반부터 나타나는 생리현상이지만 전문가들은 30대 중반부터 폐경에 대한 준비를 해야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후를 맞을 수 있다고 권고해요. 게다가 요즘 우리나라의 조기 폐경률은 상당히 높아서 위험한 수준이라고 경고합니다. 산부인과 전문의들은 여성은 난포자극 호르몬을 조절하는 인히빈이라는 물질이 30대 중반부터 서서히 감소하다가 40대 이후 급격히 떨어지므로 이런 호르몬 변화에 미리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특히 이런 변화에 민감한 여성은 생리 주기가 짧아지고 이전보다 주의 집중이 안 되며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호소합니다. 또한 식사량은 그대로인데 먹는 대로 배가 나오고 피부는 거칠어지죠. 성욕이 감소하는 것은 물론이고 어쩌다 잠자리를 해도 통증 때문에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 따라서 폐경 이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서 전문가의 진료를 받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언제까지 성생활이 가능할까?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성관계를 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성생활에 있어서 남성과 여성은 구분도 없고 연령의 상한선도 없어요. 배고프면 밥을 먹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는 것이 당연한 생리현상이듯이 중년이나 노년의 성생활도 자연스러운 삶의 한 부분입니다. 성생활을 통해 존재감을 확인하고 인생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장수의 비결이기도 하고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놀랍게도 우리나라 80대 노인 남성의 34%는 불규칙적이나마 아직도 성생활을 시도하고 있으며 그중 13%는 한 달에 1, 2회 정도의 성생활을 즐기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준 남성 클리닉의 황금 박사에 따르면 65세에서 85세 남성들의 성생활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65세에서 70세 사이 노인들 중 80에서 90%는 아직도 성욕이 있다고 대답했으며 70대 후반에 55%, 70대 전반에 65%, 60대 후반에 79%가 지속적인 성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황 박사는 이 같은 설문조사 결과는 신체적인 이상으로 인한 여러 문제들이 예상되는 연령임에도 불구하고 노인에게도 대단한 성적 욕구가 내재돼 있음을 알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교적 양호한 건강 상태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인 성생활을 할 수 있는 여성 파트너만 있다면 70대 이후라도 월 2회 이상의 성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황 박사는 60대 이상의 노인 남성들이 2달 이상 성생활을 하지 않는 경우 성능력 재개에 어려움이 뒤따른다고 설명하고 자기 위안을 통해서라도 성기능과 성실행력을 강화, 유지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여자는 몇 살까지 성욕을 느낄까 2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